똘망똘망 열띤 학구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영양사 선생님의 말씀 하나하나에 집중하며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동영상과 함께 놀이를 통해 쉽고 재미있게 올바른 식습관에 대해 배우고 있는 십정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어린이들. 지난 10일 이곳에서 부평구 보건소가 운영하는 찾아가는 건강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요즘에는 아이들이 편식이 심한데요. 이번 교육은 편식에 대한 교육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음식만 먹게 되면 다른 영양소 섭취가 많이 부족해져서 결국에는 몸이 약해지거나 병에 걸리기 쉽게 되는데, 또 키가 잘 자라지도 않고 몸이 마르거나 뚱뚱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미취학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건강교실은 운동, 영양, 금연 등을 주제로 지난 3월부터 10월까지 보건소 영양사와 운동처방사, 그리고 금연상담사와 함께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한편 미취학 아동 꿈동이 건강교실은 현재까지 40개 유치원 3,400명을 대상으로 운영됐습니다. 이러한 조기 교육을 통해 어린이들의 건강한 생활 습관이 만들어져 성인으로 자라난 후에도 만성질환이 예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